나는 짐이다. 짐이 짐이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매사에 항상 늘 책임 있는 자세를 지니도록 하여라.
예, 전하.
그래, 너도 책임 있는 자세를 좀 지니도록 하고, 비자도 끝나가는 주제에 너 빨리빨리 실천 안 하면 너 끝나야.
예, 전하. 그건 전영미고요.
오늘 손님 오신다고 했던 날 아니냐?
예, 공주마마 납시셨사옵니다.
아이고 그래. 아이고 요즘 바쁘실 텐데도 어서 매시거라.
예, 왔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 된다.
오면 된다.
아이고 오셨어. 아이고 바쁘실 텐데. 아니 그게 아니라 참 그 요즘에 대형 사고가 하나 빵 터졌잖아요. 공천장사 그거 저 얘기하신 거 그 저기
예, 그거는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
그렇죠. 그리고 이제 그 밖에 딴 거는 어떤 내용을 저기
그, 일어나지 말았어야 할 일인 것 같고요.
그러니까 말이에요.
음, 앞으로는 예, 그런 일 없도록 이 쇄신과 개혁에 박차를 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어. 예, 예 아니 이제 그건 그런데 이미 일어나 버린 일이고 안타깝지만은 그래 이걸 이제 어떤 식으로 책임을 질 것이며 뭐
예, 그거는 그 우리 포도청에서 수사하지 않겠습니까? 그 한 점의 의혹 없이 밝혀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어떻게 아 잘 확 밝혀야 된다.
잘, 확, 쑥,
그렇죠. 의혹 밝힐 땐 쑥 밝히는 게 좋지. 쑥 안 나왔으면 섭섭할 뻔했어요. <laughs> 그리고요.
예, 이상입니다.
아 그렇구나. 아 그런데 책임론이라는 게 불거지고 있단 말이죠 지금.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책임론에 대해서 책임 있는 자리에 계신
예, 그거는 그 포도청에서 조사하겠지요. 그 한 점의 의혹도 없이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음, 두 점 안 되죠.
안 되지요.
석 점, 넉 점, 다섯 점, 백화점?
안 되고요. 안 되고요. 안 되지요. 가보려고요. 운동화 사러.
그러시구나. <laughs> 가보가 좀 가보지. 참 토론이 즐거워요. 내가 듣고 싶은 말을 하나도 못 들어. 너무 좋아 그래서. 응.
예, 좋아해 주셔서 좋고요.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런데 이제 그러기 전에 이번 사태 공천 이제 공천 뒷거래 뭐 어? 장사 뭐 이 여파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늘 그랬듯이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넘어갈 수는 없다. 확실한 심판이 따라야 되는 케이스가 아니냐. 이런 얘기들이 이제 각각
예, 그래서 그 확실하게 한 점 의혹도 없이 뭐 그렇게 하자는 얘기를 드렸잖아요. 그 수사해서 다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.
어떤 식으로 아 확담이 쑥이죠.
잘, 확. 에이, 한 얘기 또 하면 별로잖아요. 그 이번엔 슉으로 할게요. 슉.
슉, 아, 슉.
슉.
아, 뭐, 뭐 새롭네요, 그건 아마. 아무튼 이런 일들은 이제 흐지부지 얼렁뚱땅 넘어가지 말고 제대로 철저하게 파헤쳐서 단죄할 거 단죄하고 책임지는 모습들이 정말 갈증이에요. 우리가 그거 본 적이 없어서 반드시 있었으면 좋겠어요.
예.
응.
예, 뭐 그건 뭐 다 하는 원론적인 얘기네요.
아, 제 얘기가, 예.
그 원론적인 얘기 좋아하시나 보다. 그 난 지루하던데.
아, 지금 제 얘기가 그,
<laughs> 그 다음에 만날 땐 좀 더 재밌는 얘기를 해주시고요.
아니, 저기, <laughs> 그건 그렇고.
예, 갈게요.
아, 가시는 게 아니고, 저기, 잠깐만, 차 한 잔 드리 하면서, 야, 차 한 잔, 얘기가,
예. 가셨어요.
안녕히 가세요!
안 보였는데.
저럴 땐 되게 빨라지. <laughs> 응.
뭔 말씀을 그렇게 많이 나누셨어요?
뭐를?
되게 중요한 얘기 오간 것 같던데.
아니야, 난 몰라.
그래요?
기억이 안 난대.
박근희 씨예요. 두 바퀴.
신문 봐, 신문.
바라만 봐도 좋은 당신, 그려만 봐도 좋은 당신, 멀리 있어도.